조선 팔도를 유랑하는 여행가이올시다. 단풍 구경 갔다 사람 구경만 하는 여행은 이제 그만. 숨겨진 단풍 명소 추천 시작하겠소. 단풍나무 숲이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곳이 있으니 바로 고창 문수사이올시다. 단풍나무 500여 그루가 빼곡히 숲을 이룬다오. 오래 묵어 그 빛깔이 매우 아름답소. 절간의 정취 사이로 화려한 단풍이 빛깔을 뽐내는 곳 공주 갑사 오리숲길에는 오랜 세월을 담고 있는 아름드리 나무들이 끝없이 이어진다오. 가지마다 힘이 넘치니 춤을 추고 있는 듯하오. 자연을 빌려 내 정원으로 삼는다는 전통 건축 기법인 차경이 어울리는 절간 봉화 청량사. 절벽 사이로 뿌리를 내린 나무들이 울긋불긋한 비단옷을 입고 있으니 고즈넉하면서도 화려한 풍경이 펼쳐진다오. 성황신을 모시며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던 비밀의 숲 원주 성황림. 주민들은 이곳을 신이 사는 숲으로 여겨 함부로 접근하지 않았다는구려. 활엽수림이 보존된 원시림으로서 민속신앙이 깃든 숲으로 가치를 인정받아 천연기념물이 되었다고 하오. 이상 숨겨진 단풍 명소 4곳을 추천하였소.